안녕하세요. Sncurac 작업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중평돌기인데요. 어, 둥근 이중평돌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했던 이 이중평돌기는 납작 이중평돌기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이렇게 둥근 이중평돌기입니다. 이렇게 둥근, 동글동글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각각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끈을 단을 접으셔서 자, 하나를 묶어주시고요. 다른 색깔 하나를 또 하나 묶어주겠습니다. 음, 납작 평돌기의 경우에는 이렇게 끈목이 한 컬러가 항상 위에 있고 항상 아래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둥근 이중평돌기는요, 하나는 위에 있으면 나머지 하나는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그대로 또 한 번에 평매듭 반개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교대로 가 있죠. 끈의 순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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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십자처럼 아랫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십자처럼 갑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노랑. 자, 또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항상 끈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아래에 있게 돼요. 다른 끈에 아래에 있고 다른 끈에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예쁘게 하시는 방법은 확실하게 십자로 꺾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꼭꼭 당겨주셔야지 그 매듭의 알이 예쁘게 나와요. 아우, 참, 노랑인데요. 기둥끈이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항상 기둥끈이 돌아가더라도 왼쪽에 있는 끈을 항상 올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같은 방향으로. 어우, 제가 실수했어요. 노란 끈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돌아가도 항상 왼쪽 끈을 먼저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끈은 항상 이렇게 십자처럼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이렇게 조금 해보았는데요. 자, 이중평돌기지만 끈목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좀 다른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자, 똑같은 실인데 똑같은 방법인데요. 끈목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요건 좀 동글동글하고 요거는 납작 사다리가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더 마음에 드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중평돌기였습니다.